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같이 찬바람이 불어올 때 이제 얇은 이불 정리하고 두꺼운 이불을 꺼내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오늘 이곳에 옛날 방식을 이용해서 뽀송뽀송한 이불을 만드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 현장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옛날 옛적 찬바람으로부터 몸을 지켜준 포근한 목화솜 이불. 다양한 기능성 이불의 등장으로 보기 어렵지만 울산에도 헌솜을 이용해 목화솜 이불을 만드는 곳이 있다는데요. 과연 어떤 곳일까요? 울산 북구 진장동에 있는 목화솜 공장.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보기엔 그냥 아담한 공장 같지만 무려 27년째 운영 중인 역사가 아주 깊은 공장입니다.
이게 정확하게 뭐 하는 거예요?
아, 솜 타는 공정이지요. 저저기가.
솜 탄다, 솜 타는 공장이다. 이게 어떤 말이에요? 저는 좀 생소해가지고.
아, 예. 그 솜을 탄다는 거는 옛날에 이불을 기계를 통과해가지고 새롭게 재생한다는 그런 뜻이죠.
솜타기 한번 지켜볼까요? 우선 솜타기는 목화솜에 섞인 이물질을 제거하는 혼타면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깨끗해진 솜을 흡입기에 따라 다음 단계를 거치는데요. 이 단계가 매우 중요하지요. 오래돼서 뭉친 솜을 정리하는 결정리 단계인데요. 이 과정을 통해 보온성과 완성도 1등급 목화솜 이불이 될 수 있습니다. 뽀송뽀송한 솜사탕처럼 생긴 목화솜 이불. 아까 그 목화솜이 이 목화솜 맞는겨? 라고 할 정도죠.
왜 이렇게 다시 재생을 하는 건가 이유가 있을까요?
이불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전부 다 옛날에 보통 보면은 시집 올 때 친정 어머니가 해줘가지고 가져온 거기 때문에 그냥 버린다는 게 좀 이제 아깝다. 그러고 또 이제 어머니 생각도 나고 이래가지고 잘 이걸 못 버려요. 그래서 이제 이걸 재생을 해가지고 이제 다시 이불을 만들어가 덮는데,
과거 이불의 주재료였던 목화솜, 귀했던 만큼 60, 80년대에는 혼수 이불에 사용했는데요. 난방시설이 부족했던 옛날, 추위로부터 보호해준 것은 물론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까지 느낄 수 있답니다.
이 화학솜은
27년째 목화솜을 애용한 만큼 자부심도 엄청나신데요. 즉석에서 화학솜과 비교를 해볼 정도입니다.
요렇게 되는데, 요 목화솜은
화학솜과는 달리 불에도 잘 타는 목화솜, 천연 섬유만의 특징이라고 하지요.
해면은 요런 자연산 솜이니까 저런 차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다르네요.
그때 커다란 목화솜 이불과 함께 등장한 한 분. 지도 솜 타러 왔는데 그 아무도 없는겨.
아, 쏨 타러 오셨어요?
예.
예.
익숙한 솜씨로 목화솜과 껍데기를 척척 분리하시는 사장님. 노란 목화솜면이 얼마나 오랜 세월을 보낸 솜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솜타기 기계에 넣어 새로운 뽀송뽀송한 목화솜으로 탈바꿈해볼까요? 오래된 목화솜 속에 이물질을 제거하고 잘 빗어서 새로운 솜으로 완성이요. 어머나, 마치 새 옷을 입고 나오는 것 같네요. 그런데 솜타기 과정을 지켜보는 솜 주인의 눈빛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자세히 지켜보시는 이분. 아이고, 다리도 아프실 텐데 이래 지켜보는 이유가 있습니까?
이 손님들이 쏨 이불을 가져올 때는 보통 다 이리 시집 올 때 뭐 친정 어머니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제 시집 갈 때 이제 두껍게 이제 이리 이제 덮으라고 가져오는데 요새 실정에는 그게 너무 두꺼워요.
네.
그래서 이제 좀 요새 실정에 맞게 얇게 이제 이리 타가지고 하는데 그게 자기 솜에 대한 애착이 좀 다 있어요. 막 내 솜이 혹시 바뀔까 싶어서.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공장이 이제 장점이 보시는 앞에서 솜을 타가지고 보시는 앞에서 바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게 이제 우리 장점이죠.
목화솜에 대한 애착으로 다리가 아플 정도로 긴 기다림이지만 모든 과정을 꼼꼼하게 지켜본 목화솜 주인분, 환하게 웃는 모습이 행복해 보이시네요.
저기 했던 게 깨끗해졌네. <laughs>
이렇게 손 보니까 다시 채워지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죠.
<laughs> 어떻게, 아니 근데 이렇게 또 쓰는 이유가 뭐 사연이 따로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laughs> 아니, 엄마가 손수 이렇게 해줬으니까는 이렇게 이제 바쁜데도 겨울이면은 이렇게 이제 여름 농사철 났으면요, 우리 엄마 이래고 겨울에만 이렇게 목화씨를 하나씩 하나씩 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준 게 너무 공이 들어가지고.
아, 직접 농사를 지어서 하신 거라고.
예, 직접 농사 져가지고 이렇게 해줘가지고서는 그래서 저기 이걸 더 덮고 애들도 하나씩 해주려고요.
아, 네.
그러니까 제가 24살에 결혼했으니까. <laughs> 근데 엄마가 너무 두껍게 하고 크게 하니까 무거워서 못 덮고 있다가 이제 이거를 해야 돼, 다시 얇게 해야 되겠다 싶어서 가지고서 갖고 나왔어요.
옛날만 해도 발 디딜 곳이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았다는 목화솜 공장. 지금은 아내, 아들, 며느리 총 4명과 함께 공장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어유, 그나저나 며느리의 바느질 솜씨가 정말 대단한데요. 어떤 작업이길래 이렇게 꼼꼼하게 바느질을 하고 계시는가요?
안녕하세요. 지금 하시고 있는 작업이 어떤 작업이에요?
지금 솜을 타서 다시 만들어 가지고요.
네.
이게 시침하는 과정이에요. 안에 목화솜이 안에서 놀지 말라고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시침질. 네.
우선 저도 목화라는 게 조금 생소했어요. 생소하다가 목화의 좋은 점도 알게 되고 그 아이들한테도 이왕이면은 화학 제품보다는 천연 제품으로 해주는 게 더 좋으니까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하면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네, 그렇죠.
이곳에서는 헌솜을 이용한 솜타기를 할 뿐 아니라 이렇게 직접 폭신폭신한 이불도 판매 중인데요. 종류도 정말 다양한 게 알록달록한 솜이불의 매력에 푹 빠지겠네요. 폭신폭신 솜이불, 과연 그 느낌은 어떨까요? 어머나 지영 씨, 거기서 잠들고 그러면 안 돼요. 27년 된 목화솜 공장인 만큼 매장에도 다채로운 디자인의 솜이불이 정말 많죠. 마치 솜이불의 모든 것을 보는 듯한 기분이라고 할까요? 역사가 오래된 가게라 목화솜과 20년 넘게 사랑에 빠진 분도 있습니다.
옛날에 목화솜 이거는 진짜로 변하지를 않아요. 목화 그야말로 목화니까 이게 잠을 자면 내가 땀을 흡수할 수 있고 몸에도 너무 폭신포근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캐시미어랑 완전히 차이가 나죠. 그래서 그걸 좋아해가지고요.
앞으로도 이 솜공장 계속 하실 거죠?
울산에서는 현지의 공장은 저 하나뿐이 없으니까 우리 울산 시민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이 기계를 돌릴 수 있을 때까지는 해야죠.
사장님한테 목화솜이란 또 어떤 의미일까요?
솜은 내 뭐랄까, 내 분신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동반. <laughs>
이 솜 공장은.
추웠던 시절 따뜻한 온기를 간직한 목화솜 이불. 내 자식 혹은 내 손주에게도 물려줄 만큼 한결같은 매력을 지닌 목화솜. 집에 있는 헌솜을 다시 이용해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보내보시는 거 어떨까요?